안녕하세요 여러분, 팀보가입니다. 방금 출고된 따끈따끈한 링컨 에비에이터입니다. 새 차를 받은 기쁨도 잠시 <laughs> 이렇게 왕창 탈거를 진행했습니다. 왜냐, 방진 매트 시공이 되어 있지 않은 철판은 진동에 취약함은 물론 귀로 확인되는 소리도 많은 차이가 나는데요. 매트가 시공되지 않은 철판은 이렇게 완전 깡통 두드리는 소리가 나고요. 방진 매트가 시공된 철판은 이렇게 둔탁하고 묵직한 소리가 나죠. 바로 이런 부분들 때문에 방음, 방진, 차음, 흡음 작업들을 하기 위해서 앞에서 확인한 광범위한 탈거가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에비에이터 정도 되는 차량에 방진 작업이 되어 있지 않느냐? 아, 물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순정 상태의 방음, 방진제 시공은 늘 한계가 있고 그에 따른 아쉬움이 많이 남죠. 딱 봐도 그냥 대충 마치 치약을 짜놓은 것 같이 시공이 되어 있는 데다가 방진제 자체가 이렇게 크랙이 가 있고 이러다 보니 가벼운 충격에도 부스러기가 막 떨어지기도 합니다. 손으로 툭툭 치면 부스러기가 막 떨어지고 그래요. 엉망이죠. 이렇게 시공되면 당연히 방음, 방진 효과도 턱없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새 차를 뽑자마자 이렇게 팀보가의 프리미엄 방진, 방음 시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도어 트림 시트, 차량 바닥까지 굉장한 스케일의 탈거가 진행됩니다. 이런 작업들은 탈거만큼이나 섬세하고 복잡한 조립 과정도 함께 진행되죠. 차량의 수많은 파츠들을 파손 없이 탈거하고 다시 조립하는데 티끌만큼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습니다. 이런 작업들 어디서 해야겠습니까? 당연히 일 급 자동차 정비 자격의 팀보가에서 해야겠죠. 자, 더 조용한 링컨 에비에이터엔 어떤 작업들이 진행되었는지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도어의 방음, 방진 작업입니다. 도어 네 개 모두 진행하셨어요. 도어 모듈을 탈거하고 도어의 바깥쪽 철판에 시원하게 에스티피 골드 방진 매트를 시공해서 진동 방지와 차음을, 도어 모듈엔 에스티피 플렉스 매트를 시공해서 해당 파츠의 강성을 높이고 진동을 방지합니다. 수많은 브레싱으로 방진 매트를 밀착하기 너무 힘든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시공이 완료된 도어 모듈의 모습은 이렇게나 완벽하게 밀착된 모습입니다. 도어 트림도 예외는 아니에요. 에스티피 골드 방진 매트로 도어 포켓이나 넓은 면적의 패널에 정사각형 구조로 재단된 방진 매트를 밀착 시공해서 도어 트림에서 생길 수 있는 진동도 잡아주죠. 좋습니다. 시트와 카페트까지 완전하게 탈거된 차량의 실내에 포칼 최고급 댐핑제 밤, 그리고 러시아산 최고급 댐핑 매트 에스티피 골드 방진 매트, 차량용 흡음재 디쓰리 신슐레이트가 대거 적용됩니다. 이런 시공으로 기존 순정 방진제 데드너의 부실 시공은 완벽하게 커버되죠. 링컨 에비에이터는 이제 말 그대로 고요해집니다. <laughs> 순정 deadener가 이미 시공된 부분은 포칼 밤을 사용하고 아무런 시공이 되어 있지 않은 부분엔 에스티피 골드 매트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부위별 얻고자 하는 효과에 따라 재료를 교차 시공해서 최대한의 방음, 방진 결과를 내야 하죠. 아무 재료나 그냥 왕창 갖다 붙이면 되는 게 아닙니다. 진동면의 방진 매트가 보다 밀착될 수 있도록 롤러를 사용해서 꼼꼼하게 시공해야 함은 물론이고요. 차량의 프레임 곳곳에 Thinsulate를 집어넣어서 프레임 안쪽에서 일어날 수 있는 booming도 효과적으로 제거하죠. 보이지 않는 부분이라도 꼼꼼하게 팀보가의 모든 작업은 진정성이 넘칩니다. 바닥 전체와 트렁크의 리어 펜더 부분까지 시공이 완료되면 그 위에 차량용 흡음재 디쓰리 Thinsulate를 시공해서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음을 한 번 더 잡아주죠. 이러니 뭐 차가 얼마나 조용해지겠어요. 그쵸? 대시보드 빈 공간에도 디쓰리 Thinsulate 블럭을 채워 넣어서 엔진에서 넘어오는 소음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그냥 마구 넣는 게 아니에요. 대시보드 안쪽에서 작동되는 여러 구조물들의 간섭 없이 꼼꼼하게 시공해야 합니다. 역시 에비에이터 덩치가 덩치인 만큼 박스에 가득 차있던 Thinsulate 블럭이 거의 다 사용되는군요. 이 밖에도 차량의 모든 필러들, 트렁크, 도어, 휠하우스와 더스트 커버 모두의 방음, 방진, 흡음 작업이 동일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차는 더 조용해지는 것이죠. 여러분도 팀보가의 프리미엄 방음, 방진 작업으로 더 조용한 차 만들어 보세요. 고맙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안녕. 안녕.